이번 인터뷰 영상의 주인공은 서천 앞바다를 비로하고 샤프한 외지붕과 파벽돌의 조합이 인상적인 단층주택의 서천 신합리 건축주이십니다. 미건하우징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킨텍스에 이제 건축 박람회 이제 가끔 들리거든요. 그때 건축을 하겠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딱 눈에 띄는 게 이제 미건하우징.
설명을 잘해주시더라고. 일단 서울에서 저희가 살다가 이게 시골로 내려오니까 생활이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설명을 잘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해서 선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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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건하우징 시공은 만족하시나요?
생각보다 훨씬 더 와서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음, 음.
평수도 적당하고 뭐 다락이라든가 이런 것들.
그리고
그리고 뭐 건축을 하는 과정에서 한 번씩 내려와서 보면은 기초부터 뼈대.
네,
뼈대 같은 거 했는데
그런데
골조나 이제 예.
상세하게 너무 잘해주셨어.
그 기술진들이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잘해주셨어.
음, 음, 음,
깔끔하게.
또 만족하신 점이 있다면?
우리 이제 짓고 나서 이렇게 와서 사람들이, 동네 사람들도 많이 와서 보시고, 아는 지인들도 한 번씩 와서 이렇게 잠깐 보고 너무 잘 됐다고, 네, 다들 깔끔하게 너무 깨끗하고 잘 됐다고 그러니까 뭐 차후에 지시는 분들도 와서 본다 해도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음, 음. 아, 그 정도로 예, 예, 실무 예.
<laughs> 예, 예.
시공 과정 중 기억에 남는 일이 있었나요?
아니 그런 거는 뭐 많지. 어쨌든 저희가 내려올 시간이 별로 없었어요. 그런데 사진을 찍어가지고 보내주시고 또 물건이 들어오면 그거 들어왔다고 상의도 해주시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상세히 말씀을 해주셨어요.
음, 저희 프로젝트 단톡방에다가 그렇게 예, 예.
네, 예, 단톡방에. 개인주택을 짓다 보면은 주인이 가서 붙어 있어야 뭐 잘해준다 안 해준다 그런 말 있잖아.
그렇죠. 예, 예, 예.
다 전화로 해주고 연락을 해주시고 인테리어 팀이나 뭐 이런 설계팀이나 그런 거가 좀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예, 예.
다 저 이성미 과장님 덕분에,
됐어요.
이성성.
예,
예.
<laughs>
아주 이 설계가 너무 잘 돼가지고 이런 좋은 집이 탄생한 것 같습니다.
아니 친절하고 일단 우리 이성규 사장님이 고생 많이 하셨죠.
음, 어, 어.
우리 때문에.
<laughs>
음,
지열 보일러 때문에 마음고생 많이 하셨지. 그거 왜냐면 설계를 딱 해놓고 나서 지열 보일러를 하려면 보일러실을 따로 만들어야 된대.
맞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거 아니면 다른 데로 가면 30평이 훨씬 넘어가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이 안에서 해결해 주시려고 애를 많이 쓰셨지.
어,
그 아예 다 해놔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감사.
<laughs>
예비 건축주분들에게 조언을 해주신다면?
지열 보일러를 하면은 평균 온도가 한 19도 나온다더라고요, 이게. 그럼 겨울에도 19도에서 우리가 보일러만 조금만 돌려주면 그냥 굉장히 따뜻하게 보낼 수가 있고, 여름에는 그거 가지고 시스템 에어컨을 돌리면 냉방이 되니까
그러니까 겨울엔 따뜻하고
음,
난방기만 될 줄 알았어요. 근데 에어컨까지 같이 된다 그러니까, 예,
냉난방에 함께 할 수 있대요.
음,
냉난방이 다 되니까,
그거를 설치를 할 때 그걸 좀 알아보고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그걸 못했어.
그걸 놓쳐가지고 너무 아쉬운 거예요, 우리가.
보시고
음,
이 지열보일러 할 때 지역에서 많이 도움을 주는 거야. 그러니까 350인가만 우리가
음, 음.
네.
내면 되고 나머지 3천 얼마는 지역에서 해주는 거래요.
지원이라든지, 음, 음,
저번 주에 연락이 왔더라고요.
10집만 할 수 있는 거래요.
음, 음,
그래서, 예.
지역에서 한 해. 그걸 신청을 했는데 우리가 당첨이 된 거지.
음,
그러니까 지역마다 다 다르니까 지역에서 직접 알아보는 게 제일 좋아.
면사무소나 이 군청이나 이런 데 가서 알아보면 바로 알 수 있으니까.
군청 같은 데. 에너지 비용이 많이 절감된다니까 지역에서 일단 알아보고 하시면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또 조언해주고 싶은 게 있나요?
설계나 토목이나 이런 거는 그 지역에서 몸담을 지역에서 하는 게 도움이 된다.
이번에는 이제 서천이 아니고 다른 지역에, 예, 다른 인허가.
우리는 다른 데서 했는데 그게 너무 복잡했어요.
어. 설계나 뭐 인테리어는 미건하우징에서 하더라도
예, 예.
하더라도 인허가나 뭐 이런 거 토목 이런 거 하는 거
인허가 이 업무나 이런 거는 그 지역에서 했으면 좋겠다. 이거. 예, 행정적인
네.
그런 거는 그 지역에서 해야 좋다.
업무는 이제 지역에서. 그거 때문에 좀 고생 조금 하셨죠, 요번에.
예, 속이 끓였죠.
<laughs>
미건하우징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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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